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 오늘은 지렁이 키우기 게임 두 번째 시간으로 컴퓨터 지렁이와 보석, 그 다음에 지렁이 이렇게 세 가지를 코딩을 완성을 할 건데요. 컴퓨터 지렁이는 자기가 랜덤으로 그냥 돌아다니게 코딩을 할 거예요. 그리고 보석이 숨겨질 위치는 어, 좌표값을 마이너스 천에서 천까지 정사각형으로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컴퓨터가 자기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도록 먼저 코딩을 해볼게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갖다 놔주시고 처음에 생성되는 위치를 좀 정해줄 건데 뭐 마이너스 오백에서 오백, 그럼 뭐 이쪽 화면에 이쪽 끝에서 나타나라 뭐 이렇게 해주실 수 있지만 아니다, 항상 같은 위치에서 나타나는 건 나는 재미가 없다 하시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팔백에 팔백 이렇게 정해주셔도 되고 마이너스 오백에 오백 이 숫자는 자유롭게 그냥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할 거는 어, 좌표값을 총 마이너스 천에서 천에서만 할 거기 때문에 그 안에서 생성되라는 의미로 마이너스 천과 천 사이로 넣은 겁니다. 이렇게까지 하고 이제 얘가 머리가 있고 꼬리가 있는데 머리는 좀 크게 나오고 꼬리는 작게 나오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생김새에서 크기는 삼십으로 설정을 해, 지금 현재 이 백은 너무 커서 삼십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뭐, 어, 모양은 머리로 우선 설정을 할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나 자신을 반복해서 복제를 해줄 겁니다. 복제했을 때는 뭐가 복제가 되는 거냐면 꼬리가 복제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어, 꼬리가 복제가 됐을 때 어떻게 할 거냐면 복제된 거는 크기를 십오로 설정을 할 겁니다. 십오. 십오로 설정을 해주고 모양을 바꿔야겠죠. 꼬리로 노란색 꼬리로 바꿔주고 어, 얘가 그냥 계속 이렇게만 놔두면은 음, 되게 많이 꼬리가 길어져요. 그래서 조금 삭제를 시켜줄 겁니다. 그리고 그냥 놔두면 한번 복제되는 건 삼백 개 정도까지밖에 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꼬리가 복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거는 한 일 초 정도만 꼬리가 보이고 삭제될 수 있도록, 그러면 새로운 꼬리가 계속 복제가 되기 때문에 기존에 만들어졌던 꼬리는 계속 삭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일정한 길이의 꼬리가 만들어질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서 어, 한번 실행을 해 볼까요? 실행하더라도 지금 화면 어디에서 나타나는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에서 테스트를 위해서 이렇게 바꿔볼게요. 그래서 시작 하면 여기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아, 근데 지금 꼬리가 보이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잠시만요. 여기 다시 꽂아놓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꼬리가 보이지 않는 거라서 움직이는 것까지 코딩을 하고 테스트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렇게 놔두시고 계속해서 얘는 이제 지렁이는 움직여야 되겠죠. 랜덤으로. 그래서 움직이면서 몇 초 동안 어디 어디 위치로 이동하기, 움직이기 말고 위치로 이동하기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세 군데에다가 다, 세 군데에다 다 이렇게 무작위수를 넣어주시고요. 시간은 얼마만큼의 시간에 따라서 얘가 이동할 건지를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 저는 삼에서 오 초 간격으로 이동을 해서 방향을 바꾸게 할 겁니다. 그 위치는 처음에 설정하려고 했던 마이너스 천에서 천의 위치까지 이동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백에 백을 갈 수도 있는 거고 마이너스 천에서 영의 위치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뭐 자기 마음대로 설정이 되겠죠. 그러면 빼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하면 이렇게 꼬리가 나타나죠. 근데 기존에 있던 꼬리들은 삭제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변화가, 변화를 주면서 삭제된 것들을 사-, 기존에 있던 꼬리들은 삭제가 되면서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근데 지금 방금 좀 길어진 것도 보셨죠? 그거는 얘가 빨리 움직여서 그래요. 빨리 움직이면 길을 길게 보이고 또 천천히 움직이면은 네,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랜덤으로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시간을 조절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러면은 다시 얘는 이렇게 넣어놓고 그러면 어, 이제 얘가 컴퓨터 지렁이가 있는 이유가 있죠. 얘가 막 이렇게 다니다가 실제 지렁이, 제가 조절하는 이 지렁이가 컴퓨터 지렁이에 닿으면 게임이 종료될 수 있도록 더 이상 지렁이를 키울 수 없도록 크기를, 아, 얘가 아니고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갖다 놓은 다음에 때까지 반복하기 하시고 누구를 만났을 때 지렁이를 만났을 때, 지렁이를 만났을 때까지는 계속 이렇게 랜덤으로 다니는 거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대신 지렁이 만나면 그냥 게임을 멈추는 겁니다. 끝. 근데 게임 종료, 그냥 이렇게 그 아무 메시지도 없이 코드 멈추기 이렇게 하면 게임이 종료된지도 모르고 내가 왜 종료됐는지도 사실 잘 몰라요. 근데 우선은 기본적으로 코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코드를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나는 조금 더 화려한 효과를 넣고 싶어. 글상자를 이용해가지고 뭐 어떤 메시지를 띄우고 싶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신호를 더 추가하셔서 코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보석을 한번 코딩을 할 건데요. 보석 같은 경우에는 어, 천에서 천 위치에 여기저기 나타나게 할 거고요. 지렁이가 다가가면은 이 보석이 이 흙과 같이 이동할 수 있게 할 겁니다. 같은 위치에 있는 게 아니라. 그래야 마이너스 천에서 천인 위치에 있는 보석들도 이 지렁이가 다가갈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시작하기 이렇게 갖다 놓은 다음에 우선은 크기를 좀 설정을 할게요. 보석의 크기는 삼십으로 해주고 모양은 숨겨놓습니다. 어, 복제를 해서 쓸 거예요. 백 개 복제를 할 거기 때문에 원본은 숨겨놓을 겁니다. 반복해서 백 개를 반복해서 복제를 할 겁니다. 근데 어디에다 복제를 할 거냐면은 마이너스 천에서 천의 위치, 랜덤의 위치에 복제가 되게 할 겁니다. 자신의 음, 복제가 생성되었을 때 좌표값을 설정을 해주시고요. 마이너스 천에서 천, 마이너스 천에서 천 이렇게 해주시고 모양 보이기 같이 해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지렁이에 닿을 때까지는 있어야 돼요. 지렁이에 닿을 때까지는 계속 보여야 됩니다. 근데 지렁이에 닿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라져야 되겠죠. 그래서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게 대신 지렁이의 길이는 늘려줄 수 있는 시간은 기다릴 수 있도록 영 점 일 초로 하면은, 어, 지렁이의 길이가 변수값을 활용할 건데 변수값이 너무 빨리 막 올라요. 그래서 영 점 영일 초 정도 했습니다. 이거는 조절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복제본 삭제하기. 어, 지렁이에 닿았으니까 복, 복사본은 삭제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만들면은 복제본이 뭐 여기저기 이렇게 생성이 돼요. 보이시죠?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쪽으로 이동을 한다면, 이렇게 이동을 한다면, 컴퓨터 지렁이는 돌아다니고 있죠. 이렇게 이동을 한다면 저 보석을 닿으려면 저 보석이 저렇게 계속 같은 화면에 멈춰 있으면 안 되잖아요. 제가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 저 보석은 오른쪽으로 움직여야 제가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가 움직일 수 있도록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계속해서 만일 무슨 키를 눌렀을 때 우선은 위쪽 키 먼저 할게요. 위쪽 키를 눌렀을 때 반대로 그 흙하고 똑같습니다. 배경하고 똑같아요. 반대로 움직이게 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이만큼 아래로 내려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래쪽은 했을 때 위로 올라가는 게 하면 되고, 또 왼쪽 키를 눌렀을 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 X좌표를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반대로 하면 되죠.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반대로 오른쪽 키 눌렀을 때 X좌표는 이만큼 반대로 이동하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또 실행을 해서 볼게요.
이렇게 되면 제가 이렇게 키보드를 움직였을 때 지렁이 얼굴이 너무 크지만 이렇게 닿으면 보석이 사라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보석을 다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컴퓨터 지렁이는 지금 어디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딘가 왔다 갔다 하고 있겠죠, 지금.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이제 지렁이를 한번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렁이 같은 경우에는 자기 마음대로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가 키보드의 방향키를 조절을 할 때 이동을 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지렁이하고 우선은 똑같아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크기, 머리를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크기는 삼십, 그리고 모양은 머리로 우선 체크를 해주고 계속해서 마찬가지로 복제를 할 겁니다. 계속해서 자신을 복제를 할 거고요. 복제본이 처음 생성이 되었을 때 꼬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크기를 십오로 설정을 해주시고 모양은 꼬리로 바꿔주셔야 돼요. 꼬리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컴퓨터 지렁이랑 지금 코딩이 똑같죠. 근데 요거 다른 부분이 좀 있어요. 어, 지렁이의 그 보석을 먹을 때마다 지렁이의 꼬리가 길어지잖아요. 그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몇 초 기다리기는 똑같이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나타나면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나가면 삭제될 수 있도록 이 복제본 삭제하기를 넣어줘야 되겠죠. 근데 어느 부분에서 그렇게 할 거냐면, 어, 속성에서 변수를 이용해서 이 길이를 좀 조절을 할 거예요. 그래서 변수 추가하신 다음에 길이라는 변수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에서 자료에서 길이를 이렇게 추가를 해줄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어, 내가 여기에다 넣은 그 시간에 따라서 지렁이의 길이가 달라질 수 있어요. 지렁이는 뭐 되게 빨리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만큼씩만 이동하게 지금 흙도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 보석도 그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여기서 이만큼씩 이동할 수 있도록. 그러면 지렁이의 꼬리도 이만큼씩 이동을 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만큼씩 이동을 했을 때 얘가 어느 정도 길이가 아까 컴퓨터 지렁이처럼 쭉 늘어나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이동하는 속도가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일정한 간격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일 초일 때와 이 초일 때와 삼 초일 때가 달라요. 이 길이가. 그래서 그 길이를 변수값으로 좀 설정을 할 겁니다. 그러면 그 차이점을 좀 볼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어, 컴퓨터 지렁이, 어, 보석에서 복제되어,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이 부분을 복사하셔서 지렁이에 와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붙여놓고 얘는 방향을 위쪽 마이너스 이, 아래쪽 이, 왼쪽 이, 그 다음에 오른쪽 마이너스 이 똑같이 이렇게 할 거예요. 어, 왜 그러냐면 지렁이가 왼쪽으로 갈 때 꼬리는 어디에 나와야 되죠? 오른쪽에 나와야 되고, 지렁이가 위쪽으로 올라가면 어떻게 돼야 되죠? 아래로 나와야 되고, 이게 있기 때문에 얘는 그대로 이렇게 놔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볼게요. 꼬리의 길이를 빼고 영 점 오 초로 해, 오 초로 하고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움직이면 꼬리 길이를 보시면 돼요. 꼬리가 길이가 일정하게 이 정도로 이렇게, 어이구, 부딪혀서 죽은 거예요. 이렇게가 나오죠. 그러면 일 초로 해보겠습니다. 일 초. 꼬리의 길이를 보시면 돼요. 훨씬 길어졌죠. 아까 영 점 오 초보다 길어졌죠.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초로 해볼게요. 이 초 하고 하면 아까 일 초보다 더 길어졌죠. 이렇게 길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길이값, 길이값으로 시간을 조절을 할 건데요. 그러면은 처음에 이 길이값이 정해져 있어야 되는 거고, 처음에는 지렁이가, 어, 꼬리 길이가 어느 정도였는데 보석을 먹을 때마다 꼬리 길이가 늘어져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길이는 처음에 정해줄 건데 영 점 일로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일로 정해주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만일 꼬리가 길어질 수 있는 거는 보석을 먹었을 때죠. 보석에 닿으면 길이를 늘려주면 됩니다. 길이를 영 점 일씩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 점 일 초 있다가 삭제하고 영 점 이 초 있다 삭제하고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만 이렇게 코딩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성공, 실패 이런 거를 만들지 않았잖아요. 여기에서 그냥 코드 멈추기로 끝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뭐 성공도 넣으시고 실패도 넣으시고 로그인도 넣으시고 점수도 넣으시고, 이거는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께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하면 훨씬 더 멋있는 게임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은 되게 짧죠? 짧죠? 짧은데 닿으면 길어져요. 보석 두 개 더 먹으면 더, 지금 영 점 팔까지 됐죠? 일 됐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영 점 영일로 했는데도 그 닿는 그 순간에 늘어나는 길이 숫자가 되게 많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 시간을 조금 더 조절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닿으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코딩을 하시면 되고, 여기에서 보시면 어, 얼굴이 왜 키보드 움직이는 것처럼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제 얼굴은 안 바뀌어요. 이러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키보드를 클릭했을 때 시작하기 하신 다음에 왼쪽 키 눌렀을 때 오른쪽 키 눌렀을 때 하셔서 방향을 회전시키시면 되겠죠. 바라보는 방향을 바꿔주시면 할 수 있는 겁니다. 움직임에서 방향을 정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코드가 조금 더 길어지겠죠. 위쪽 아래쪽 할 때 이 움직이는 거는 필요 없죠. 얼굴은. 그래서 방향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보면 얘를 방향을 백팔십으로 해볼게요. 백팔십 하면 아래를 쳐다보죠. 그리고 구십 하면 오른쪽, 그 다음에 얘를 이백칠십 하면 왼쪽을 쳐다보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꼭 이걸 하고 싶다 하신다면 얘를 이대로 보-, 복사를 하신 다음에 시작하기 버튼 클릭했을 때 이렇게 갖다 놓고 얘네들은 다 필요 없는 거죠. 필요 없고 움직임에서 방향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거에 맞춰서 오른쪽 왼쪽 이백칠십 도, 위쪽 영 도, 아래쪽 백팔십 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그거에 따라서 얼굴도 이동하는 것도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게임이 마찬가지로 얼만큼 내가 공을 들이고 시간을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화려하고 재미있는 게임이 되는 거기 때문에 기초적으로 아, 지렁이 뭐 길이를, 이 꼬리 길이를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이 정도만 알아두시고, 어, 더 완성도 높은 게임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석에 닿았을 때 이 길이 변수가 영 점 일이 아니라 영 점 삼, 영 점 사 막, 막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여기에 영 점 일 초 기다리기가 빠져서 그런 거기 때문에 영 점 일 초 기다리기를 추가해 주시면 얘가 일 초씩 늘어나, 영 점 일씩 늘어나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아무리 뭐 같이 이렇게 되더라도 얘가 이렇게 된다는 거. 그러면 보석이 너무 빨리 사라지지 않더라도 여기에서 보석을 영 점 영일 초에 사라지게 되어 있는데 너무 빨리 사라지지 않더라도 얘가 점수를 막 올리진 않을 겁니다.